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금빌더 정권 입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독일 프리미엄 보충제 회사 아이언백스 사의 후원 선수가 되었습니다 예전부터 좋아하던 브랜드의 후원 선수가 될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여러분께 좋은 제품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섭취하고 있는 제품은 베르세르커 부스터이고 카페인이 200mg 들어가 있고 아이스티 맛이 나는 굉장히 맛있는 부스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그빌더 정권입니다 카메라 켜지니까 텐션이 다시 올라오는데 이제 2 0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우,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오늘 하체 운동이고요 그래서 저의 코치, 자영철 코치와 함께 강도 있게 하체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렇게 막 설명 그런 거보다 들을 힘도 없기 때문에 <laughs> 어, 좀 이해해 주시고 정말 강도 있는 하체 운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운동에 좀 중점적으로 볼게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무게를 많이 쳐서 이제 무릎에 부하를 주지 않고 최대한 볼륨을 이끌어내 방법으로 해 가지고 대사 스트레스 위주로 최대한 컨디셔닝을 잘낼수 있게 만드는 게 중점적. 어제 음, 지금 회가 얼마 안 남았 기도 하고 유산소 양이 또 적지 않기 때문에 무릎은 괜찮은데 사실 지금은 오늘 허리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스쿼트도 진행하고 레그 프레스 가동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I wanna hide it, want to go back to sleep. I wish I could rewind it Can I rewind it We woke up naked like we're more than friends We can go through it Can do it all again like we rewind it Like we rewind it And I don't Don't wanna know I just wanna feel wrong? We make it real. Don't wanna care. Just live and ride. I see you there. Something I don't believe in still we rewind it. Keep on rewind Ooh. it Across the borders beyond the city lights right. a new horizon oh. with a lies but oh. I don't know oh. right. Keep on You're rewind right. it Whoa. And I don't oh. Don't wanna know Don't wanna care. just live and die. I see you then nothing is wrong for you tonight Always somewhere else, oh somewhere else in mine Always somewhere else must say we can treat why 是 <laughs>。 my trauma where's my trauma my life's no mellow drama leave it off the screen cause it's 48% 48% 아직에 나이고 아아 아직은 mama Ring. yeah she's always my mama fly away fall from my mistake my package has too much weight so my bag is right dude hey 2 3 4 5 6 2 7 8 와 방금 직근이랑 대화했어 이제 나올 거래? 어 아, 너무 답답하대 이제 아 기억해 후와씨 어, 하나 아, 둘 신현우 배우자 가볍다 둘 푸흡 여섯 좋아, 좋아. 여덟. 아야, 오. 방금 오케이. 마지막 세개 하면서 하나 하나 하면서 경쟁자 한 명씩 생각하면서 유동주 선수, 조신현 선수, 곽현성 이렇게 <laughs> 세명 이렇게. 프레임을 시공하면 그 볼륨이 있더라 하나. 둘, <웃음> 셋, <웃음> 넷, <웃음> 다섯, <웃음> 일곱, 여섯, <laughs> 일곱, 하나만 더.

뭐민다 느낌 네 뭐야 네어 이제 찬다는 느낌 차 그냥 막 찬다는 느낌 여섯 까아 빵 찬다는 느낌 일곱 까 여덟 까아 아홉 열다섯 개 마지막 까지쭉둘세개셋두개둘 아. <laughs> 아. 아. 마지막 끝까지 쭉 오케이 오 Thank you. 와. Wow. 하나. 하나 그렇지. 둘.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세. 어. 네. 어. 아홉. 자 마지막. 깊게 홀드. 오케이. 어. 나이스. 어. <laughs> 좋아. 고생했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아홉 열한 코밑에서 홀딩에 내려갔다. 족칠구팔칠육오다삼이 일곱 다 아홉 마지막 오케이. 와 뒷다리가 스트레칭이 잘 되니까. 어. 기다리는 굴곡근에 대한 장육근, 여기 여기 여기. 끝이나 이런 데다스트칭는거요 음. 그래서 펜션도 완전 떠어니아 그러니까 어 좋다. 숨은 그렇지. 다 빠졌어. 실제로 다드리프트나 스쿼트에 대한서이 명이 경우에는 그냥 스트레칭만 하고. 다섯 와씨 엉덩이. 섯 일곱 여덟 아홉 열나이스